아니, 청소하려면 제대로 해놓던가. 이씨, 딱 기분 나쁠 정도로 해놨어. 야, 일출이 일출이 너무 멋져서 지금 낚시 안하고 일출 찍고 있습니다. 야, 아무리 낚시도 좋지만 이거는 와, 지금 실제로 보는 거하고는 완전 다릅니다. 와, 진짜 멋있습니다. 저 지금 여기 제가 예전에 여기 이제 쓰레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그때 공사하기 전이 한참 전이죠. 자, 보십시오. 여기부터 여기 지금 다 야간에서 이렇게 쓰레기 버리고 간 겁니다. 이 제게 아닙니다. 제, 이, 이, 이 전부 지금 다 쓰레기입니다. 이거. 자, 요거도 다 쓰레기입니다. 뭐 그렇게 많은 수준은 아닌데 조금 치우려면 제대로 치우든가. 이게 뭡니까? 아니면 이거보다 좀 더 많았는데 날라갔을 수도 있죠. 일단은 이거는 분명히 야간에 하고 가신 조사님들이 이렇게 해놓고 간 겁니다. 어, 엄청 심한 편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은 지금 이것도 정말 매너는 아니죠. 어, 아직까지 이 조도방파제 현실이 이렇다는 걸 알고 계십시오. 보면 어, 공사가 이제 끝나면은 좀 더 사무실에서도 노력하고 있으니까 사무실에서 노력하는 만큼 여기 조사님들도 우리 개인 개인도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게 뭡니까 진짜로. 아, 진짜. 제가 가면서 꼭 한, 한 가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제가 한 거의 어 작년 올해 초입니다. 올해 초 겨울에 여기 와서 쓰레기가 많이 있는 걸 찍었어요. 오늘도 그거만큼은 아니지만 비슷했어요. 뭐 야간하고 가신 분들이 해놓고 간 것 같은데 냄새가 엄청났습니다.
지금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돈도 오르고 했지만은 어, 예전보다 뭐 밴드라든가 정보도 잘 공유하고 사무실 운영하시는 분들은 나름대로 조금 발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 낚시인들은 별로 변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쓰레기 문제에 관해서는. 어, 뭐 비싸다, 뭐 예를 들면은 서비스가 안 좋다, 뭐 그런 말들도 있지만 그런 걸 떠나서 저희가 전제돼야 될 게 쓰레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왜 저렇게 일 년이 지났는데 변함이 없을까요? 여러분들도 같이 좀 진지하게 생각해 봅시다. 보면 오늘 좋았던 점은 엄청난 일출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월방, 밴드 월방 루어 모임 동생들하고 즐겁게 낚시하고 새로운 동생들도 만나고 유쾌하신 분들 만나서 정말 좋았습니다. 어, 사실은 오늘 올 때 이제 루어 시즌이 거의 끝났다고 생각하고 왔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또 수원으로 돌아가면은 어, 한 달 아니면 더 길게 있다가 부산으로 오기 때문에 낚시를 이제 그 조과가 기대는, 기대되는 낚시를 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거의 뭐 루어 시즌 끝났다 생각하고 이게 어, 부산에서는 거의 어, 기대를 하고 오는 마지막 낚시라고 생각하고 왔습니다. 어, 다음에 오면은 이제 정말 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도 계속 조과가 안 나왔는데 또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참 <laughs> 계속 경치만 보여드릴 수도 없고 참 난감합니다. 다음에는 좀 파이팅 해봐야죠. 아니면은 좀 고기가 나오는 대로 가든가.
하여튼 이렇게 제가 오늘 낚시의 클로징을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뭐 나가면서 이렇게 뭐 보여드리고 이렇게는 있는데 정식 클로징이라 할까요? 야, 경치 좋네요, 역시. 아, 조과는 아까 말씀드렸던 한 통틀어서 저쪽에 통틀어서 삼치 큰 거 한 마리 하고 작은 거 네 마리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큰 걸 한 명이 걸었는데 끊어졌어요. 불행하게도. 그러면 또 이제 부산에서 언제 낚시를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오늘은 제 낚시의 고향 조도방파제에서 행복 낚시했습니다. 잡담하다가 마지막에는 좀 열심히 해볼까 싶어서 했는데, 아, 여기까지 이제 하, 저번에 여기까지 뭐, 여기 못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하네.
요 사장님 밑밥을 쳐가지고 베이트 피시들이 와 몰려 있더라고요.
아, 진짜요?
그게 안, 안 필라다가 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피우니까 요 아까 사장님 이쪽에서 계속 밑밥을 치니까 여기 왕창 몰려 있더라고요.
음. 음.
어딘가 돌아다니는 것 같아가지고 확 던지니까 메탈 무고 날라가. 안 던졌어야 되는데, 아,
아, 우리 무슨 용궁사를 진짜 가든지 해야지. 정태씨하고만 둘이 가면은 꽝이야. 근데 정태씨,
달마, 달맞이 고개 경공사 말하는 거예요.
예, 정태씨 혼자 가면 엄청 잡잖아요. 잡잖아요.
오늘만 꽝수지 계속 잘 잡았어요.
아니, 그 저번에, 어, 저번에도 꽝 쳤잖아요.
<laughs>
토요일 날, 우리.
아,
그 전에도 맨날 꽝 쳤어요. 우리 둘이서 가서.
아하.
실수로도 한 마리 못 잡았어.
그게 좀 있습니다.
울산, 어, 울산에, 울산에 가서도 꽝 쳤죠.
안, 안 맞는 팀. <laughs>
여기 비석 와서 뭐, 일자 방파제 꽝 치죠. 우리 일자 방파제 본 날 있잖아요. 만난 날, 처음 만난 날.
아, 아하.
그때도 꽝 쳤죠. 아, 그래갖고 내가 좀 미안한 거라. 왜냐하면, 정태씨가 다른 사람들 가면 많이 잡잖아요. 그래갖고 막 잡는데, 아, 내 때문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
아이, 고기가 그 끝에 때마침 안 지나가서 그런 거지.
음. 창우 씨도 몰라요. 우리 세 명, <laughs> 세 명 중에 한 명인지도 몰라. <laughs> 지금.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여기 오니까 바로 막 잡, 막 잡아내 버려.
지금, 어. 우리 세 명인지도 누구, 내, 내 같은데, 지금. 아.
아니, 저도 징크스가 좀 있습니다. 저는 근데 너무 작게 해주고, 너- 저는 못 잡아요.
어.
같이 출조하면. 그래서 같이 가는 걸 좋아하는데, 하고 싶지가 않아요. 뭐, 못 잡아서 이, 이중에 칼날인데.
오늘 꽝 칠 것 같더라. 아. 참.
아, 그래도 사 일 연속 꽝꽝 하다가 오늘 오 일째 그래도 꽝 안 치네. <laughs>
와, 나는 어제 그 꽝 완전 진짜 입질도 못 받으니까. 그 전날에 쏨뱅이 잡았잖아요. 쏨뱅이 잡은 그거라도, <laughs> 와, 씨. 아니, 아, 그거는 뭐 손맛 좋았어요.
그러면 꽝은 아니지.
뭐, 나, 나름대로 좋은 고기잖아요. 맛있는 고기잖아요.
진정한 꽝은 입질 한번 못 받아가지고 사 일 연속으로 다니는 꽝이지.
와, 난, 아, 그래도 오늘 재밌는 영상 찍었어요. 그 아까 그, 그 무슨 뭡니까? 그, 하나 잡았잖아요. 하나 잡았는데, 그 친구가, 어, 이런 말 했거든요. 아, 내가 한, 마, 한 마리 잡습니다. 이랬거든요. 잡았는데 성된 거야.
음, 아, 아, 성대 아까 올라.
<laughs> 예, 예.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아, 내가 분명히 한 마리 잡습니다. 이랬거든요. 그 내보고 올려달라더라고. 아, 지금 올릴 때는, 와, 성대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근데 그 친구 때가 약하니까 좀 크게 보이는 거야.
그, 그분들, 아, 요새 얘기
음, 음.
와,
나는 여기서 이제 버스 타고, 버스 타고 바로 부산에 갑니다.
요 선착장 바로 입구.
그러면 이제 시간 딱 맞아요. 아, 저기 아파트도 좋겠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에 봬요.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예.
이번 정류장은 영도대교 남포역입니다. 다음은 부산대파트입니다.
찌찌, 우지, 즐겁지. 나의 주식을 가장 이후에 친구 연결과